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꿈의 노트북은 어떤 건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급스러워야 하고 모니터도 좋아야 하고 일단 이런 건 당연한 거고요. 가벼워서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는데 또 성능이 굉장히 좋아서 작업이든 게임이든 뭐든 다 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이상적인 노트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런 노트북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최고의 작업 겸 게이밍 노트북은 모든 제조사들이 꿈꾸는 궁극의 타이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작업을 위한 휴대성 그리고 게임을 위한 성능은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서로 공존이 어렵기 때문에 여전히 완벽한 제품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십칠 인치 그램 프로는 인텔 코어 울트라 알티엑스 삼공오공 조합으로 작업과 게임을 병행할 수 있고, 다른 제조사의 경우도 약간 투박하지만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하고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와 티지피 사십오 와트 조합으로 이 킬로그램을 넘지 않는 무게를 제공하는 게이밍 노트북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공통적인 단점이자 한계는 무게를 감량하기 위해 디자인이든 성능이든 어딘가에서 상당히 많은 페널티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가볍지만 저렴해 보이는 플라스틱 소재라든지 티지피 사십오 와트로 성능 제한을 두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오늘 소개하는 노트북은 그 어려운 휴대성과 성능을 거의 꿈에 가깝게 구현한 노트북으로 성능이면 성능, 휴대성이면 휴대성, 게다가 풀 알루미늄 메탈 바디로 고급스러움까지 모두 잡아낸 현존 최고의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격도 이백구십만 원대로 꽤 비싼 편이지만요, 스펙을 보면 이해갑니다. 무려 인텔 코어 울트라 나인 일팔오 에이치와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 와트를 탑재하고서 풀 알루미늄 메탈 바디인데도 스펙상 일 점 팔오 킬로그램을 달성한 십육 인치 노트북입니다. 워낙 괴물같은 무게 대비 스펙으로 마땅히 비교할 만한 동급 제품이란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품명은 ASUS ROG 제피러스 G 십육 지유 육공오 엠브이 큐알 일사육 더블유입니다. 어떻게 이 정도 퀄리티로 만들어냈을지 리뷰를 진행하면서 에이수스의 기술력에 계속해서 감탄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프로세서는 에이아이 기반 인텔 코어 울트라 나인 일팔오 에이치가 들어갔습니다. 성능 코어 여섯 개, 효율 코어 여덟 개, 저전력 고효율 코어 두 개로 총 십육 코어 프로세서고요. 씨네벤치 알 이십삼을 돌려본 결과 싱글 코어는 천구백 점, 멀티 코어는 만 구천팔백이십오 점으로 코어 울트라 세븐 일오오 에이치보다 대략 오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어 울트라 나인의 이런 고효율 멀티코어 성능은 동영상 편집, 렌더링에서 쾌적함을 느낄 수 있겠고요. 그래픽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 와트가 탑재되었는데요. 이 정도까지 고성능 노트북인데도 무게는 스펙상 일 점 팔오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실제 노트북 무게를 측정한 결과는 놀랍게도 일 점 팔이 킬로그램으로 더 가벼웠고요. 보통 이 정도 무게에 있는 제품은 티지피가 백 와트가 아니라 사십오 와트가 일반적이었는데요. 게다가 십육 대 십 비율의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도 이 정도라는 점을 생각하면 정말 놀랍습니다. 쓰리디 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벤치를 돌려본 결과는 이만 육천칠백사십구 점의 그래픽 스코어로 티지피 사십오 와트보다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성능으로 나왔고요. 게다가 다이렉트 십이 기반 쓰리디 마크 타임스파이와 같이 파이어 스트라이크보다 고성능 벤치를 돌렸더니 만 삼백육십 점, 레이 트레이싱 성능을 가늠하는 포트 로열의 경우는 오천구백구 점으로 티지피 사십오 와트 알티엑스 사공육공보다 대략 삼십칠 퍼센트 정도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뭐 두 체급 정도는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겠죠. 무게 대비 성능은 정말 역대급입니다. 또 신기한 건 이 무게 안에 구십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까지 들어갔다는 건데 보면 볼수록 어떻게 무게 감량과 성능을 다 잡아낸 건지 신기합니다. 하이엔드급 제품답게 메모리도 칠천사백육십칠 메가헤르츠 대역폭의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타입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고요. 온보드 메모리라서 교체는 불가하지만 업그레이드의 필요성이 느껴지지 않는 탄탄한 구성입니다. 저장 장치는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기반, 속도가 빠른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고요. 용량도 넉넉한 일 테라바이트로 들어갔고 추가 장착을 할 수 있는 여유 슬롯도 한 개 있어서 좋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에서 약 오천백 메가바이트 퍼 세크, 삼천육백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아주 빠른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디스플레이도 좀 미친 사양입니다. 일단 십육 인치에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 고해상도, 작업에 좋은 십육 대 십 비율이고 주사율은 이백사십 헤르츠입니다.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이라는 고해상도에 이백사십 헤르츠는 정말 미친 스펙이죠. 굉장히 부드러워서 눈이 편안한 웹서핑이라든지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오엘이디 패널로 영 점 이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는 덤이고 엔비디아 지싱크까지 지원하는 괴물입니다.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로 영상 편집, 사진 보정, 디자인 작업에도 최적화되었고요. 오백 니트의 피크 밝기로 베사 에이치디알 트루 블랙 오백도 인증받았습니다. 그 밖에 돌비 비전, 팬톤 색상 인증으로 디스플레이 품질을 인증받고 있고요. 동급 노트북 중에서도 무게 대비 성능이며 디스플레이며 전부 최상급 중에서도 최상급을 보여주네요. 단 일반적인 오엘이디 패널과 같이 약간의 빛반사는 존재하지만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었고요. 오에스는 윈도우 일레븐 홈 버전을 포함하고 있고 가격은 약 이백구십만 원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얇은 상판, 단단한 느낌, 묵직한 베이스 유닛, 풀 알루미늄 합금 바디. 에이수스가 이런 말을 좋아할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애플의 맥북 프로가 생각납니다. 고급스러움의 대명사 애플을 닮았다는 건 물론 좋은 뜻에서 말한 거고요. 그만큼 디자인이 세련됐다는 겁니다. 또 에이수스 노트북만의 어떤 차원이 다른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서 맥북이 생각나지만 확실히 다르다는 신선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표면은 그냥 알루미늄이 아니라 정밀 씨엔씨 가공을 거쳐서 촉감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웠습니다. 모니터 상판은 손이 베일 것처럼 매우 얇아서 정말 미래지향적인 느낌, 아주 고급스럽고 비싼 노트북이라는 게 많이 느껴집니다. 모니터가 이렇게 얇지만 강도가 굉장히 세서 힘을 가해도 잘 비틀리지 않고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게 저렴한 노트북과는 다른 탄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색상은 이클립스 그레이 또는 플래티넘 화이트가 있고요. 이 제품은 플래티넘 화이트인데 실버 색상보다 고급스러우면서 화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니터 상판에는 슬래시 라이팅이라는 바형태의 특이한 엘이디가 들어갔는데요.
기본으로 설정 가능한 다양한 패턴을 통해 아주 멋지고 세련된 엘이디 연출을 감상할 수 있었고요. 각 테마별로 네 개 정도의 패턴을 제공하는데 이게 밤에 보면 정말 멋지더라고요. 스텔스 힌지 디자인으로 군더더기 없이 상판과 슬래시 라이트만 보이는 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구성품을 잠깐 살펴보면 재미난 요소가 또 있습니다. 어댑터 상자를 열어보면 어댑터가 두 개 들어있어서 처음에 뭐가 잘못 왔나 싶었어요. 하나는 이백 와트, 하나는 백 와트 충전기인데 일단 스펙상 이백 와트 충전기가 맞겠죠? 그런데 상품 페이지를 보니 추가 액세서리로 백 와트 어댑터를 주는 것 또한 맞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백 와트 어댑터는 무게와 부피가 다소 있어서 휴대가 번거로우니까 집에 고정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휴대해서 게임을 해야 할 경우만 갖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 게임을 할 계획이 없다면 굳이 무거운 이백 와트 어댑터 말고 추가로 증정해준 백 와트 피디 충전기를 사용하라는 에이수스의 작은 배려였습니다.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백 와트 피디 충전기면 충분하겠죠? 피디 충전기를 따로 사지 않아도 되고 백 와트급의 에이수스 정품 충전기를 제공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게다가 번들로 로그 슬리브 파우치를 제공하는데요. 아주 부드럽고 두꺼운 안감 소재여서 괜찮았고 겉은 적당한 단단함에 쿠션감도 있어서 인터넷에서 사는 웬만한 파우치보다 노트북 보호에 좀 더 충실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추가 구성품인데 가격대가 있는 노트북인 만큼 추가 구성품을 통해 패키지 고급화에 신경 써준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러웠다고 생각합니다. 키보드는 tenkeyless 키보드가 들어갔는데요. 키보드 양끝으로 스피커를 탑재하기 위해 일부러 tenkeyless 키보드를 넣은 것 같고요. 균형감 있는 디자인이 참으로 예쁩니다. 이렇게 상단에 트위터를 두고 보통 스피커가 위치한 노트북 사이드 하단은 우퍼로 대체되었기 때문에 노트북이지만 아주 입체적이고 풍부한 수준급의 사운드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삼십 데시벨 저소음 키보드가 탑재돼서 노트북 키보드의 단점인 싼티나는 키캡 소리를 최소화했고요. 키캡 사이즈도 전보다 십이 점 이사 퍼센트나 키워서 타이핑이 편해졌고 키 트래블도 일 점 칠 밀리미터로 깊고 반발력도 훌륭해서 타건감 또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른 에이수스 게이밍 노트북과 마찬가지로 왼쪽 맨 상단에는 볼륨 조절, 마이크 음소거, 에이수스 아머리 크레이트 바로가기 hotkey를 따로 구성해 놓았고요. 알지비 라이트가 적용되었는데 구역이나 키별로 설정은 불가했고요. 물론 개별 컬러 설정이 가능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차분하고 세련된 노트북 분위기상 단일 컬러가 더 어울리기 때문에 특별히 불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특히 trackpad 사이즈에 굉장히 놀랐는데요. 이건 뭐 작은 타블렛을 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trackpad가 워낙 넓어서 사용이 굉장히 편리했고요. 글라스 소재로 촉감이 고급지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아주 훌륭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포트 구성은 왼쪽에 전원 입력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유에스비 사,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오디오 마이크 잭이 있고요. 오른쪽은 에스디 카드 리더기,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C 단자가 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 C 단자는 모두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 모니터 연결 지원과 이십 볼트 오 암페어 백 와트 피디 충전을 지원하고요. 타입 A 단자도 최신 젠 투 규격으로 훌륭한 포트 구성을 보여줍니다.
오버워치 투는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 해상도, 그래픽 렌더링 스케일 백으로 설정하고 최상 preset에서 최저 구십오, 최고 백이십팔, 평균 백이 프레임. 그래픽 설정 낮은 preset에서는 최저 백팔십, 최고 삼백이십팔, 평균 이백육십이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티지피 백 와트라서 부드럽고 시원시원한 프레임을 보여주었고요. 낮음 또는 보통 옵션에서 주사율을 거의 활용하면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 해상도, 렌더링 스케일 백으로 설정했고요. 그래픽 설정 울트라 preset에서 최저 오십사, 최고 구십육, 평균 칠십오 프레임. 그래픽 매우 낮은 preset에서는 최저 구십일, 최고 백구십, 평균 백사십삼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역시나 티지피 백 와트라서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의 고해상도를 커버할 수 있었고요. 가벼움을 앞세운 비슷한 컨셉의 다른 티지피 사십오 와트 노트북보다 확실히 강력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triple A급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 해상도에서 그래픽 울트라 preset으로 최저 사십사, 최고 육십사, 평균 오십일 프레임을 보여주었고, 그래픽 낮은 preset에서는 최저 구십일, 최고 백삼십일, 평균 백구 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ray tracing ultra 설정에서는 최저 삼십오, 최고 사십육, 평균 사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ASUS ROG 제피러스 지십육의 컨셉은 작업과 게임을 병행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작업을 위한 가벼움, 고해상도 모니터, 게임을 위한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 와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아주 무겁고 가격대가 비슷한 gaming 전용 노트북과 비교하면 게임에서는 약간 부족하지만 반대로 같은 컨셉으로 나온 노트북 중에서 이 정도까지 가능한 게 있냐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게임 성능 충분히 즐길만하게 뽑아주었고요. triple A급 게임도 심지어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육백 해상도에서 상급 옵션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대 초반밖에 나가지 않는 무게로 말이죠. 그리고 충격적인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천이십사 년형 ASUS ROG 제피러스 G 십육 시리즈는 이번 제품처럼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이 있지만 이건 가장 기본 모델이고요. 알티엑스 사공칠공, 사공팔공, 사공구공까지 더 있는데 전부 이 킬로그램을 넘지 않는다는 사실이 참 무섭습니다. 우선 ROG 제피러스 지십육의 알티엑스 사공육공과 알티엑스 사공칠공의 경우 tri-fan 기술로 두 개의 큰 팬과 한 개의 작은 팬으로 heat pipe를 통해 발열을 해소하고요. 알티엑스 사공팔공, 사공구공 모델은 더 넓은 면적의 발열을 빠르게 해소하기 위해 두 개의 팬과 증기 챔버 방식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라인업의 열전도율이 높은 liquid metal thermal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 얇고 좁은 공간의 발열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기대보다 놀란 부분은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에서 씨피유의 평균 온도는 팔십사 도씨 이내, 매우 낮음에서는 평균 팔십팔 도씨 정도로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였습니다. 아니, 오히려 웬만한 gaming 노트북보다 발열을 더 잘 해소해서 놀랬고요.
앞서 게임 성능을 보셨듯이 스펙만큼 성능이 안 나온다거나 발열로 인한 성능 하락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같은 섀시가 적용된 알티엑스 사공칠공, 심지어 사공팔공, 사공구공도 있는데 막내급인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발열을 제어하는 건 당연히 아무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키보드 상판, 노트북 하판, 모니터 전면 후면을 영상처럼 구역을 나누고 외부 온도를 측정해 봤는데요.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표면 온도가 시원하게 나왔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게임 중에는 전체적으로 온도가 오르지만 생각보다 많이 오르진 않으면서 특별히 뜨거운 부분은 없었습니다. 알루미늄 메탈 합금이라 조금은 뜨거울 것으로도 예상했는데 키보드 중앙 상단부가 약간 높은 걸 빼면 괜찮아서 오히려 놀랬습니다. 소음은 노트북 스페이스바 상단 칠 센티미터 높이에서 측정했고요. 대기 상태에서는 이십칠에서 이십팔 데시벨, 게임 중 풀 로드 상태에서는 평균 오십육 데시벨 정도로 나왔습니다. 소음 역시 일반 게이밍 노트북보다 이에서 사 데시벨 정도 낮은 예상을 벗어난 조용함에 정말 놀랐는데요. 얇은데 성능은 좋고 또 발열은 낮고 소음도 작고 이런 밸런스의 노트북이 지금까지 있었을까요? 배터리 사용시간 테스트로 백 퍼센트 남은 상태에서 화면 밝기 팔십 퍼센트, 사운드 크기 삼십에서 넷플릭스 영화를 약 한 시간 동안 시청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 남은 배터리는 구십사 퍼센트였고 남은 시간은 약 열 시간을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고성능 노트북에 구십 와트씩 배터리까지 결합해서 이 무게를 구현하고 굉장히 긴 작업시간까지 커버했다. 하하, 뭐 하나 사소하게 흠잡을 부분조차 내어주질 않는군요. ASUS ROG 제피러스 G 십육 지유 육공오 엠브이 큐알 일사육 더블유 리뷰를 진행하면서 여태까지 이런 노트북이 존재했나? 이건 어디서 왔나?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노트북입니다. 이 킬로그램을 넘지 않는 노트북에서 이 정도 고사양을 실현할 줄이야. 작업과 게임을 위한 최고의 휴대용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게 제피러스 G 십육 시리즈에서 막내급 사양이라니 웃음밖에 나오질 않죠? 물론 알티엑스 사공육공이 들어간 막내라서 온도가 더 착했을 수도 있고 가격 구성 다 종합했을 때 더 만족했던 걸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십육 인치 십육 대 십 비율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탑재, 대용량 배터리, 고성능 프로세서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지피 백와트를 탑재하고서 이 정도 무게를 구현한 거는 정말 독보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전에는 볼 수 없던 압도적인 무게 대비 성능이라는 독보적인 타이틀이야말로 이번 노트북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가격대는 좀 있긴 하지만 업무적인 일로 작업이 필요해 고사양 노트북이 필요한데 게임도 자주 즐기고 싶다면 정말 관심이 많이 가는 노트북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여기까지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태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